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과 함께 식탁에 앉아있던 이들 가운데 어떤 사람이 그분께 하느님의 나라에서 음식을 먹게 될 사람은 행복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셨다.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초대하였다. 그리고 잔치 시간이 되자 종을 보내어 초대받은 이들에게 이제 준비가 되었으니 오십시오 하고 전하게 하였다. 그런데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양해를 구하기 시작하였다. 첫째 사람은 내가 밭을 샀는데 나가서 그것을 보아야 하오. 부디 양해해 주시오 하고 그에게 말하였다. 다른 사람은 내가 겨릿소 5쌍을 샀는데 그것들을 부려보려고 가는 길이오. 부디 양해해 주시오 하였다. 또 다른 사람은 나는 방금 장가를 들었소. 그러니 갈 수가 없다오 하였다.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알렸다. 그러자 집주인이 노하여 종에게 일렀다. 어서 고을의 한 길과 골목으로 나가 가난한 이들과 장애인들과 눈먼 이들과 다리 저는 이들을 이리로 데려오너라. 얼마 뒤에 종이 주인님, 분부하신 대로 하였습니다만 아직도 자리가 남았습니다 하자 주인이 다시 종에게 일렀다. 큰 길과 울타리 쪽으로 나가 어떻게 해서라도 사람들을 들어오게 하여 내 집이 가득 차게 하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처음에 초대를 받았던 그 사람들 가운데에서는 아무도 내 잔치 음식을 맛보지 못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오늘의 이야기는 너무 알아듣기가 쉽습니다. 네, 여러분은 초대에 응답한 사람입니까? 아니면 아직 내가 하고 싶은 게 많아서 초대를 거절한 사람입니까? 응답했어요? 거절했어요? 되게 단순한 질문이에요. 근데 대답하지 못하는 사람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오늘 복음에는 양해를 구하는 사람이 나온다는 걸 기억하면 좋겠어요. 초대를 거절하는 사람은 언제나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양해를 구해요. 정중하고 교양 있는 것처럼 아유, 양해해 주세요 라고 하지만 사실 뭐라고 말하는 거죠? 그치. 안 갈래요. 가기 싫으니까 귀찮게 하지 마세요. 더 이상 묻지 마세요. 안 간다니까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사실 이게 무슨 거절인가를 가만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이게 뭐냐면 지금 사랑으로의 초대를 거절하고 있는 거예요. 내 삶을 완전히 바꿔줄 그분과의 만남과 만찬이 준비되어 있는 그 소중한 초대를, 그 사랑의 초대를 온갖 핑계로 거절하고 있는 현대인들의 모습을 이제 거울처럼 보여주고 있는 내용이죠. 여러분이라면 이 초대장 받으면 당장 이제 초대장이 왔어. 그러면 어떡하실 것 같아요? 가겠지. 신나지 막. 어이씨. 네. 내일 죽는 거야. <laughs> 내일 죽는 거야. 네? 갈 거야, 말 거야? <laughs> 그러니까 아무튼 기쁨의 초대장이 나한테 왔는데, 조금만, 나 지금 한창 재밌을 때예요. 나 지금 진짜 좋은 거 지금 좋다니까 이거 방해하지 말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상상 해봐도 좋아요. 예, 흔한 비유긴 하지만 누가 20만 원짜리 뮤지컬 티켓이, 야, 이거 한 장밖에 없는데 같이 갈래?
그러면 이제 바로 반응 오거든요. 야야야, 약속 취소하고 이제 가는 거야. 그죠? 근데 이게 그거보다 값져요, 값싸요? 이거 돈으로도 못 사는 거예요. 이건 못 사요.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초대장이죠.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여기서 하느님이 마련하신 거를 봐야 돼요. 야, 우리를 위해서 하느님이 마련하신 걸 봐야 되는데 지금 이 초대를 거절한 사람들이 뭘 보냐? 내가 마련한 것을 본다는 거예요. 내가 마련한 거, 이거 어차피 다 쓰레기 될 건데 하느님이 마련해 주신 것을 안 보고 내가 마련한 것만 보는 이 어리석은 사람들의 이야기죠. 여기서 핵심이 뭐냐면 또 이 부르러 갔던 이 종이 누굴까요? 예수님이에요. 오늘 일독서에 나오는 종의 모습을 취하셨던 바로 그 예수님이 초대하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가져가신 초대장은 뭘까요? 초대장은 당신을 죽음에 이르게 한 순종입니다. 이게 엄청난 거죠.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초대장을 들고 한낱 종이 나부랭이가 아니에요. 그죠? 당신의 온 삶을 걸고 초대하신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정말 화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함부로 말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아, 사랑이 많으시니까 기다려주세요. 자꾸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내 모습을 봐야 되거든요, 지금. 응답 하나 안 하나를 내 모습을 봐야 되는데, 아, 주님 사랑 많으시잖아요. 자비로우시니까 좀 기다려주세요. 나중에 가도 괜찮죠? 이렇게 자꾸 얘기한다는 거예요. 되게 화나는 일이죠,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죠? 화나요, 안 나요? 나죠. 우리 예수님 그런 취급, 예수님이 종의 모습으로 티켓 줬는데 가세요 라고 했으면 여러분 화나요, 안 나요? 나죠. 나야 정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우리가 했어야 할 행동을 봐야지, 하지 않은 행동에 대한 후회를 해야 되는데, 사랑이시니까 이까짓 거 괜찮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사랑을 이 참 아무것도 아닌 걸로 만드는 우리의 신앙적 태도는 좀 점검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떠올려 봐야 하는 건 뭐냐면, 이 버려진 초대장을 가만히 눈물을 흘리며 바라보시는 예수님의 얼굴, 그리고 그걸 찢어버리고 혼자 자신이 마련한 것을 누리는 한 인간의 모습. 과연 이 이야기에 내 인생을 대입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오늘 복음을 받아들이냐 못 받아들이냐의 차이가 되겠죠. 그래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변명이 많아지고 핑계가 많아질 때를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거잖아요. 뭐 너무 식상한 비유, 뭐 아이 나 수험생이잖아요. 나 뭐 가족여행이잖아요. 나 이제 또 김장철이죠. 김장이잖아요. 예. 아, 예수님 죄송한데 괜찮죠? 아니, 바빠서 그러는데 좀 다녀올게요. 아, 시간이 없네. 이런 식의 변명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네. 왜 이렇게 예수님을 만만하게, 예수님 기다리는데 왜 우리는 이렇게 그런 큰 자비의 초대장을 왜 이렇게 우습게 여기는 신앙적인 삶을 이게 일반화됐는지 우리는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이 거절한 사람들의 특징은 보면 그들이 부자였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죠? 예전에는 장가 가는 것도 돈 있어야 가는 거잖아요. 여성도 하나의 재산, 그리고 결국에 결혼해서 늘리고자 하는 건 뭐예요? 자식, 곧 재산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밭, 가축, 자식을 얻으려고 초대를 거절한 거죠. 우리 역시 현대인들이 왜 초대를 거절하죠? 왜? 재물을 늘리려고, 더 성공하고 잘 먹고 살려고, 이익을 더 늘리기 위해서 거절하죠. 같은 거예요. 이들도 많은 재물을 더 늘리기 위해서 거절했다는 사실을 봐야 되는 거죠.
이 초대는 엄청난 초대라는 것도 기억해야 됩니다. 이 초대는 모든 걸 해결해주는 초대입니다. 사실은요. 사랑으로의 초대니까요. 모든 걸 해결해주고 내 삶을 바꿔주는 초대예요. 내 삶이 지금 바뀌지 않고 지리하게 지속되고 있다면 사실 초대에 응한 게 그 사랑의 부르심에 응한 게 아닐 가능성이 많죠. 사랑의 초대에 응답하는 사람들은 삶이 변하고 삶의 방향이 열립니다. 그분에 대한 신뢰와 희망 속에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는 사람을 상상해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현실을 다시 돌아보면 많은 신앙인들이 초대에 응하지 않고, 요즘 예수님은 이제 초대에 응하지 않으면 다른 모습을 묵상해 볼 때 찾아와요. 그죠? 초대에 응하지도 않고 찾아왔는데 문도 안 열어줘. 그럼 어떻게 될까요? 불러도 안 가고 가셔도 문을 안 열어주면 이때부터 내면에는 뭐가 생길까요? 이제 사랑의 초대를 안 했으니까 외로움이 생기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악한 생각이 가득 차게 됩니다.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화내고 있고, 내가 원하지도 않는데 온갖 욕망이라든가 욕구 이런 것들이 내 삶을 파고들기 시작해요. 초대에 응하지 않았고 열어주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시대의 영성생활의 핵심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그 사랑에 내가 문을 활짝 열지 못하는 어떤 그 방해물들을 제거하는 게 핵심이에요. 뭘 열심히 할 필요가 없어. 뭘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내가 그 사랑에 다가가지 못하게 하는 그 장애물들, 방해물들을 제거하는 게 오늘날 신앙의 핵심이에요. 대부분 이걸 못하고 이거에 집중하지 않은 채 열심히만 해서 문제가 생겨요. 보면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섬기러 오셨죠? 섬기러 오셨어요. 예수님 섬기러 오셨으면 그래요? 계속 섬기세요 해야 돼요?
섬기러 오셨으면 이제 우리가 섬겨야 돼요. 우리가 섬겨야 되는데 섬기러 오셨는데 그래요. 아유, 나 좀 섬겨봐요. 나 요즘 외로운데 나 좀 기쁘게 해봐요. 나 힘든데 근데 내 삶 좀 바꿔봐요. 이게 곧 자아숭배, 우상숭배자가 되는 길이에요. 섬기러 오신 분을 섬겨야 되는데 섬기러 오신 분을 계속 섬기라고 할 때, 그게 이제 일독서로 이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딱 두 가지만 기억하면 됩니다. 두 가지. 뭐냐? 예수님이 초대하시면 응해야지 양해를 구하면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지니셨던 그 마음을 여러분 안에 간직하십시오. 이게 뭐냐? 섬기고 순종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섬길 준비 되어 있습니까? 어렵지. 너네들은 아직 사랑을 많이 받아야 돼. 섬김. 네. 섬길 준비가 안 되어 있을 때 어떻게 되는지는 어떻게 되냐면요. 그러니까 이 사랑의 초대 양해를 구한 다음 다 하고 자신이 섬기는 종이라는 걸 잊은 사람은 어둠을 사랑하게 되고 사탄에게 문을 열어주게 되는데, 이게 누구에게 일어난 일이냐? 예, 유다에게 일어난 일입니다. 뭔지 아시겠어요? 유다가 예수님이 그렇게 사랑해 줬는데 마음을 열지 않았어요. 그죠? 발까지 닦아줬는데 마음을 안 열었어. 그리고 자기가 섬기는 사람이라는 걸 잊고 자기의 열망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을 이용하게 됐어요. 그때부터 악을 사랑했고 악과 거래했고 악마가 들이닥쳤다는 얘기가 나오잖아요. 유다에게 벌어진 일이 우리에게도 벌어지는데 언제다? 바로 사랑의 초대를 거절하고 주님이 계속 나를 섬기기를 바랄 때, 이때 그게 된다. 요거를 이 두 가지만 기억하는 오늘이 되면 좋겠습니다. 아멘.